네, 저녁 식사로 짜장과 김치찌개, 밥 이렇게 됩니다. 먹어보겠습니다. 됐어. 밥을 넣었고요. 비비겠습니다. 아까는 짜장이 좀 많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많아 보이지도 않네요. 짜장이. 좀 더 짜장을 할 걸 그랬습니다. 저는 짜장이 약간 더 듬뿍 있는 걸 좋아하거든요. 왠지 그러면 고기도 더 먹을 수 있고 짜장에 들어가는 고기. 그래서 원래 기분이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. 뭔가 많이 먹으려고. 따끈하네요. 김치찌개도 칼칼하고. <clears throat> 저는 요번 주에 김치찌개 맛집인 <clears throat> 용천가든에 갔었어요. 거기 가니까 찌양님 사인도 있더라고요. 거긴 김치찌개가 10,000원인데 그 밑반찬들이 오뎅이랑 그 햄볶음이 맛있더라고요. 저는. 그것도 괜찮고 뭐지? <clears throat> 도라지 무침. <clears throat> 오늘 회사에서 엄청 바빴어요. 2주 전에 처리했던 업무가 있었는데 그쪽에 연락을 해보니까 거기는 아직 그걸 하라고 매뉴얼을 드린 건데 아직 안 해보셨대요. 그래가지고 <clears throat> 오늘 부랴부랴 하시느냐고, 야 도와드려냐고 그랬고, 그 차가 있으면 이 차의 주유카드가 이 차에 있어야 되는 게 맞는데 이 차에 있어가지고 그런 문제들이 있어서 조금 당황스러웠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런 일도 있는 거죠. <clears throat> 이제 연말이에요. <clears throat> 한층 성장한 것 같은데 나이가 더 먹으니까 아무래도 좀 그렇죠? 젊음이 좋잖아요, 원래. 이렇게 보면 성장한 것 같아도 그렇습니다. 으짜, 과자 좀 먹어볼까? 저번에 미각을 잃었어가지고 먹다가 맛이 안 나니까 먹었었는데 근데 맛있네. <clears throat> 코코아가 싱가포르산이네. 코코아 분말이. 제가 유튜브 수익을 받는데 싱가포르에서 보내주거든요, 유튜브 수익을. 근데 싱가포르가 싱가포르인가 그거였대요. 원래 무슨 뜻이 있었는데 하여튼 원주민어로 그래가지고 싱가포르라고 불러줬다고 하는데 거기를, 그 나라를 영국인가가 그 항구로 개발해가지고 많이 성장시켰다고 들은 것 같습니다. 이거 달아요. 제주 쪽 귤이에요. 근데 이거 하나를 다 먹으면 몇 칼로리인가? 응? 250칼로리밖에 안 돼요. 조금 외웠어요. 어제는 회사에서 연말 회식을 했습니다. 찍고 싶었는데 되게 맛있는 갈비찜 <clears throat> 가게였어요. 한우 구이 전문점 그런 건데 찜을 해주는데 꽤 맛있더라고요. 한 명당 한 25,000원? 약간 매워가지고 되게 맛있었어요. 입장 한우점이 갔었거든요. 천안에 있는데 <clears throat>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저는 술은 거의 안 먹어요. 술 안 먹은 지 몇십 년 된 것 같은데 <clears throat> 술은 안 먹어서 그냥 그거랑 갈비찜이랑 밥 먹고 음료수 먹고 왔죠. 요즘은 주말에는 일을 안 나가고 있습니다. 아직 한 달도 안 됐죠, 주말에 일 안 나간 지.
오늘은 되게 영하 16도까지인가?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. 온도가. 되게 많이 추웠어요. <clears throat> 원래는 아이스크림 같은 거 먹으려 생각했는데 <clears throat> 감기약 먹으려고요. 기침을 좀 해가지고. <clears throat> 저는 국민은행이랑 신한은행 쓰는데 꿀팁을 드리자면 신한은행이 지금 1개월에도 이자가 3% 정도 되더라고요. 국민은행은 2.8인가? 그 정도인데 관심 있으신 분들 예금 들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맛있게 잘 먹었네요. 이거 명색이 주말인데 뭐 맛있는 걸 먹어야 되는데. <laughs> 자, 달달하네요.
감기 때문에 감기약 먹는데, 감기약 먹으면은 잠을 되게 오래 자는 것 같아요. 한 거의 맨날 7, 8시간밖에 못 잤는데 12시간은 자는 것 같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네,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주저리 이런저런 얘기했는데 김치찌개랑 짜장밥 먹었습니다.